대법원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일자 이공이공 마 칠칠팔구 결정. 사건명 주식 특별현금화 명령, 주식 매각 명령. 민사집행법 제이백사십일 조 제일 항 제이 호에 따른 매각명령에 대하여 즉시 항고를 할 수 있는 사유 및 집행채권의 소멸 등과 같은 실체상의 사유가 매각명령에 대한 적법한 항고 이유가 되는지 여부. 소극. 민사집행법 제이백사십일 조 제일 항 제이 호에 따른 매각명령에 대한 즉시 항고는 집행력 있는 정본의 유무와 그 송달 여부, 집행 개시 요건의 존부, 집행장애 사유의 존부 등과 같이 매각명령을 할 때 집행법원이 조사하여 준수할 사항에 관한 흠을 이유로 할 수 있을 뿐이고, 집행채권의 소멸 등과 같은 실체상의 사유는 이에 대한 적법한 항고 이유가 되지 아니한다.